12월 1일 월요일 런던 더비 스포츠패스 구독하고 4K로 시청하세요.
골! 들어갔어요, 이강인! 이강인!
Sentimiento ese momento.
뭐 일단 한 팀에서 100경기를 뛸 수 있는, 뛰었던 적이 처음인데 이제 100경기를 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되게 기뻤고 너무 특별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이제 100경기를 뛰었지만 앞으로 이제 더 많은 경기에서 출전을 해서 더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Un français. Un français. Merci beaucoup à tous. Et je suis très content avec vous. Et on va gagner tous les matchs.
De qué hablar entre los aficionados coreanos. ¿Qué tal es tu francés ahora?
프랑스어를 잘하지는 못하고 그래도 팀 동료들과 그리고 뭐 구단 직원분들, 뭐 physio들이랑 최대한 프랑스어로 말을 하면서 말은 잘 못해도 최대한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발음도 그렇고 프랑스어가 되게 어려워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고 있습니다.
¿Qué representa este premio para tu carrera?
아시아 선수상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저에겐 매우 영광이었고, 저와 함께 뛰어준 PSG 선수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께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 그 선수들 그리고 그 코칭 스태프분들, 그 직원, 저랑 함께 해준 직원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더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Tus partidos a través de Coupang Play.
항상 어떤 상황이든 항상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꼭 그 관심과 응원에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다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.